자, 삼급이 배정한자. 그래, 지난번에는 그래, 여섯 자를 해서 요번에는 어, 네 자만 하겠습니다. 먼저 꽃다울 방. 그래, 모방자가 음의 역할을 하고 위에 이제 초두머리, 어, 식물, 식물을 나타내는 말이 있어서 그래서 식물의 꽃이 그래, 뭐 향기롭다, 아름답다. 그래서 이게 이제 꽃다울 방, 뭐 향기로울 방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럼 들어가는 낱말이 뭘까요? 그래, 어, 여자 나이 방년이라는 게 있겠습니다. 그래, 남자 나이 한 스무 살 전후를 약관, 약관이라고 한다 하면은, 그래, 여자 나이가 스무 살 전후는 이제 그래, 방년이라고 한다 합니다. 그래, 남자는 약관. 그래, 이제 보면은 묘령의 여인 이렇게 말을 쓸 때 이것이 이제 그 뭐랄까, 장막 뒤에 숨어 있는 그런 여자를 뜻하는 게 아니고, 요것도 이제 그래, 나이 스무 살 전후의 그런 젊은 여자를 묘령이라고 한다 합니다. 그래, 나이령자 써서 묘령, 어, 그래, 방년이나 묘령이나 그래, 전부 다 여자 나이 이십 세 전후를 뜻한다 합니다. 자, 또 들어가는 낱말 뭘까요? 뭐, 음, 그래, 꽃다울 방 또는 뭐 향기롭다 방 할 때는 그래, 어, 결혼식 같은데 하면 거기 이제 그래, 축의금 같은 거 적는 그 명부 책 거기 앞에다 보면은 그래, 방명록 이렇게 많이 이렇게, 어, 있겠습니다. 방명록, 기록할 녹자 써서. 그래서 이제 요, 어, 꽃답다 또는 향기롭다, 그래, 또는 아름다운 이름 이렇게 해서 이제 방명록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일에 참여하거나 찾아온 사람들을 기념하기 위하여 그 사람들의 이름을 적어 놓은 기록. 그래, 이게 이제 방명록 되겠습니다. 음. 자, 또는 뭐 이제 그래, 어, 그래, 어, 꽃다운 이름을 후세에 널리 전한다 할 때 유방백세 이런 것도 있겠습니다. 유방백세. 그래, 흐를 유자 해가지고, 어, 그래, 어, 꽃다운 이름이 그래, 백세 동안 그래, 아주 오랫동안 그래, 전한다 해서 그래, 유방백세. 자, 또는 뭐 녹음방초, 그래, 잎이 푸르게 우거진 숲과 향기로운 풀이란 뜻으로, 어, 여름철의 자연경치를 그래, 녹음방초 이렇게 한답니다. 어, 자, 그러면 꽃다울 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 하기 전에 녹음방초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래, 그늘음자, 그래, 아주 우거졌겠습니다. 그래, 푸른 그 여름에 그것으로서, 어, 녹음, 그 다음 초는 풀초고, 그 다음에 이제 방이 바로 이제 꽃다울 방. 그래서 녹음방초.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 한자는, 어, 북돋을 배입니다. 북돋을 배. 그래, 흙, 흙 같은 거 이제 식물의 뿌리에다가 이렇게 북돋아 줘가지고 식물이 잘 자라게 할 때 그게 이제 북돋을 배. 자, 흙토가 있고, 그래, 요 글자는 침 뱉을 투 또는 침 뱉을 부 또는 뭐 그래 비웃을 투 비웃을 부로 나는 글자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에 뭐 그늘일 부 또는 떼부 해가지고 여기 이제 부분에 들어가는 글자고, 여기서는 이제 음이 이 배로 되면서 이제 북돋을 배가 됐습니다. 북돋다. 아. 자, 사진의 뜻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래, 음, 사람이 식물의 뿌리를 흙 속으로 들어가게 흙으로 덮어주다 또는 어, 기운 정신 따위를 더욱 높여주다. 그래, 뭐, 그래. 그래서 뭐 자극을 주고 일어나게 하다 등등으로 이제 그래, 뭐랄까, 이 북돋다 되겠습니다. 용기를 북돋아 주었다 할 때 또는 뭐 식물의 거기 이제 잘 자도록 그래, 그래. 김도 메고 또 북돋아 주다 할 때 들어가겠습니다. 자, 북돋을 배에 들어가는 낱말 뭘까요? 일상에서는 주로 이제 재배하다 이게 들어가겠습니다. 그래, 심을 재서 가지고 어, 재배하다 또는 뭐 이제 배양하다, 그래, 배양하다, 어, 그래, 발전하도록 가르쳐 기르다 또는 뭐 인공적인 조건 아래에서 기르거나 증식시키다 식물을 할 때 그때 이제 배양하다, 그래, 기를 양자 써서 어, 배양하다, 그래, 요런 데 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어, 어, 옛날 거기 뭐랄까 중용에도 이런 게 나온다 합니다. 그래, 중용 십칠 장에 보면은 그래 중간쯤 되면 이런 게 나온다 합니다. 어, 그래, 어, 고로 그러므로 천지 생물이 하늘이 물건을 낼 적에는 필인 기재의 독은 하나니 반드시 그 재질을 따라서 돈독히 한다. 고로 그러므로 제자를 배지하고 어, 심은 것은 북돋아 주고 경자를 복진이라. 어, 그래, 기운 것은 엎어버린다. 이렇게 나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심은 것은 제자, 어, 심은 것은 이제 북돋아주고 배지하고, 그런데 이제 기울어진 것은 경자, 그래, 기울어진 것은 그래 엎어버린다. 그래, 엎을복 뭐 이런 글자, 그래, 그래서 이제 엎을복 써서 어, 그래, 어, 어, 경자 배지 이런 말도 있다 합니다. 그래, 제자 배지, 그래, 경자 복지. 자, 그러면은 북돋을배, 북돋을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다음 글자는 이제 밀칠배입니다. 그래. 밀쳐내다, 뭐 배격하다, 뭐 이런데 요거 이제 그래 손이 있고 그 다음에 아닐비자가 있어서 아닐비가 음의 역할을 하고 손으로 무엇을 이제 밀쳐 버린다, 밀쳐낸다고 해서 그래서 밀칠배 또는 뭐 물리칠배 이래 되었다 합니다. 자, 이게 이제 어, 들어가는 놈은 뭘까요? 그래, 이제 공기 같은 것을 이제 바깥으로 밀어낼 때 배기 또는 뭐 배출하다 또는 물 같은 거 이제 바깥으로 밀어낼 때 배수, 그래, 배수 시설 이런 데 들어가겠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또 뭐 그래, 아까 전에 배척하다 할 때 그래, 어, 내칠척 같은 거 그래, 배척하다.
또 이제 그 뭐랄까 구기 종목 중에서 이제 배구에도 이거 들어가겠습니다. 공구자 써서 그래 어, 배구하다, 밀칠배, 공구, 배구. 어, 그래서 이제 밀칠배는 뭐 대충 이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 배구 또는 뭐 배척, 그래 배격하다. 자, 그러면 이제 무리 배 보겠습니다. 무리 배. 무리배는 또 안일비가 들어가겠습니다. 안일비가 들어가고 그 밑에 이제 수레가 있는데, 그래 이 무리배는 그래 강의를 들으니까 그래 전쟁과 관련하여서 수레 또는 전차가 그래 무리 지어서 그래 배열되어 있다 해서 그래서 이제 무리배가 나왔답니다. 무리배. 자, 그래 무리배 들어가는 말 뭘까요? 물론 선배, 후배 이런 데도 들어가겠습니다. 선배, 후배도 들어가는데 이제 보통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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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학교에서 인재를 배출하다 이런 게 나오겠습니다. 배출하다. 그래, 인재가 잇따라 많이 나올 때 그때 배출하다 그러겠습니다. 그래, 아까 전에 밀칠배하고 요 배출은 좀 다르겠습니다. 요 밀칠배 배출은 뭐 공기나 아니면 기타 뭐 등등을 이제 밀어서 내보내는 게 배출이라면 요 배출은 이제 인재를 많이, 많이 내보낸다 할 때 배출. 자, 무리배 또 들어가는 게 뭘까요? 어, 그래, 연배가 비슷하다 이런 말도 좀 쓰겠습니다. 그래, 연배가 비슷하다. 이때 해년에는 나이라 뜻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서로 비슷할 때는 연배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연배. 음. 그 다음에 또 요것이 좀 나쁜 뜻으로도 좀 쓰이겠습니다. 소인배다. 그래, 어, 저 사람은 소인배다. 그래, 좀 뭐랄까, 뭐 성인군자 또는 대인배가 아니고 어, 소인배다. 자기 이익을 챙긴다든지 뭐 작은 데 요런 데만 자꾸 찾아간다든지 또는 폭력배도 들어가겠습니다. 폭력, 폭력을 일삼는 무리라 이래 돼가지고 이제 폭력배, 아, 그래. 사나울 폭해서, 어, 폭력배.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몰이배, 몰이배도 있겠습니다. 꾀한다. 그래. 꾀 모자 쓰고, 어, 예. 그 다음에 이, 그래, 이할리, 그래, 몰이배, 몰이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래, 온갖 옳지 못한 수단과 방법으로 자신의 이익을 꾀하는 사람, 그래, 몰이배. 이런 데도 이제 이 무리배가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하는 거 두 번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꽃다울 방, 꽃다울 방, 북돋을 배, 북돋을 배, 밀칠 배, 밀칠 배, 무리 배, 무리 배. 자, 그래요. 고생했습니다.